P. Private. A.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 ROK 강원 완전 분석 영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강원함도 진짜 모습을 깊고 길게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최전선 전력 강원함은 어떤 기술력으로 무장하고 있고 어떤 미래 해전 환경을 대비해 만들어졌는지 지금부터 아주 천천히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B. 옷본 강원함은 울산급 Batch-III 시리즈 중에서도 완성도 높은 설계가 결합된 한국형 중형 호위함입니다. 특히 스텔스 설계가 대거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여 은밀한 작전 수행이 가능하고 현대 해군이 요구하는 multi-mission 플랫폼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었습니다. B. 강원함의 설계 철학은 단 하나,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고 어떤 위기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생존성과 유연성입니다. 이 함정 한 척이 수행할 수 있는 임무는 대공전, 대함전, 대잠전, 해상초계, 인도적 지원 등 매우 다양하며 이를 모두 동시에 감당할 수 있도록 통합 전투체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B. 강원함의 외형을 보면 전면부에서 후미까지 이어지는 기울어진 각도 외판 구조가 보이는데 이는 스텔스 효과를 극대화하여 장거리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한국 해군이 미래 해전을 얼마나 깊이 고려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강원함의 전장과 전폭은 중형급 호위함에 완벽하게 맞춰져 기동성, 안정성, 그리고 무장 탑재량 모두를 균형 있게 확보했습니다. 특히 기동성이 뛰어나 좁은 해역에서도 민첩한 회피 기동과 전술 운용이 가능해 작전 반경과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강원함의 가장 핵심적인 자랑 중 하나는 바로 한국이 독자 개발한 최신 3차원 다기능 레이더입니다. 이 레이더는 항공기, 미사일, 무인기, 심지어 해수면과 가까운 저고도 위협까지 감지할 수 있어 강원함의 전투 정보 능력을 크게 끌어올립니다. 레이더는 단순한 감시 센서가 아니라 함정 전체의 전투 시스템과 연결되어 목표를 탐지, 추적, 교전하는 전 과정에 직접 관여합니다. 다시 말해 강원함은 적의 움직임을 더 빨리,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전투 지휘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공 방어 능력도 놀랍습니다. 강원함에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과 연동 가능한 수직 발사대가 탑재되어 있어 적 항공기와 순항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점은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상대할 수 있는 교전 처리 능력인데, 이는 강원함을 단순한 호위함이 아닌 해상 방공 플랫폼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함정 전면부에는 최신 함대공 미사일을 발사하는 VLS가 자리하고 있으며 후방에는 대잠 미사일용 VLS가 더해져 대공과 대잠 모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 배치 구조는 강원함의 생존성과 작전 지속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대함 능력 역시 강력합니다. 강원함은 최신 스텔스 대함 미사일을 탑재하여 장거리 해상 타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은 날아가는 동안 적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기 때문에 상대 함정은 탐지하고 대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강원함의 무장 구성은 단일 임무 수행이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동시에 여러 위협을 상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방의 미사일 VLS와 중앙의 근접 방어 체계, 후방의 헬리콥터 운용 능력까지 결합해 실제 전투에서 강원함의 공격 방어 능력은 매우 뛰어난 수준입니다. 근접 방어 체계는 적 미사일이나 고속 침투하는 표적을 막기 위한 최종 방어선 역할을 하며 최신형 CIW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이더와 전자광학 장비를 통해 자동으로 목표를 추적해 초당 수천 발의 탄환으로 요격하는 이 시스템은 강원함의 생존에 필수적입니다. 대잠전 능력은 강원함의 또 다른 핵심 역량입니다. 강원함은 선체 고정식 소나와 견인 배열 소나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어 심해와 연안에서 모두 뛰어난 잠수함 탐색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한국이
주변 해역에서 증가하는 잠수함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대잠 미사일과 경어뢰가 결합되면서 강원함은 장거리와 근거리 모두에서 잠수함을 격파할 수 있는 완전한 대잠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한국형 대잠 미사일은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도를 자랑해 세계적으로도 높은 수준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강원함 후방에는 해상 작전 헬기 운용을 위한 격납고와 비행갑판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는 대잠수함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요소입니다. 헬기 한 대가 추가되면 탐색 범위는 수십 배 늘어나고 적 잠수함 추적 능력도 대폭 강화됩니다. 이 헬기는 어뢰 미사일 음향 탐지 장비 등을 탑재해 함정의 대잠전 방어망에 날개를 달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강원함과 헬기가 동시에 작전할 경우 적 잠수함은 접근 자체가 매우 어렵습니다. 강원함 내부의 전투 체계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함정의 모든 센서와 무장, 그리고 데이터 링크가 중앙 전투정보실로 연결되어 목표 식별부터 교전까지 모든 과정이 자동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는 함정 승조원의 부담을 줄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강원함은 한국 해군의 디지털 전투체계가 집약된 대표 플랫폼으로 다른 함정들과의 네트워크 전투 역시 가능하며 실시간 정보 공유를 통해 전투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현대 해전에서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입니다. 함정의 추진 시스템은 최신 경량화된 가스터빈과 디젤 엔진을 결합한 CODAC 방식으로 고속 기동과 경제 운항을 모두 잡았습니다. 높은 출력과 효율적인 연료 소비는 강원함이 장거리 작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강원함은 전술적 기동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평가되며 고속 회피 기동과 급가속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는 스텔스 설계뿐 아니라 기동성에서도 적의 추적과 공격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함정의 조타 장비와 항해 시스템은